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으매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팔월 십일일 수요일 겐 사람 야엘 사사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의 사이클대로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구원을 얻는 대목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원수의 목을 치실 때 드보라와 바락이 아닌 이스라엘의 바깥 사람이었던 겐 사람 야엘을 사용하십니다. 여기서 겐 사람, 겐 족속이 중요한데요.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한 족속의 이름입니다. 이들은 미디안 광야에 거주하다가 모세를 식구로 맞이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과 합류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잠시 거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겐 족속은 유목민이라 한 장소에 정착하지 않고 가축대를 따라서 이곳저곳을 옮기면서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 자기 족속을 떠나 장막을 쳤다는 구절도 자기 족속을 등지고 야빈과 손을 잡은 게 아니라 그저 가축을 먹이기 위한 떠남과 화평이었을 것입니다. 신기한 것은 야엘이 장막을 친 곳이 이스라엘의 원수가 도망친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원수를 야엘의 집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원수의 머리에 말뚝을 박은 야엘은 드보라의 응답을 듣지 못했고 바락의 군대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원수가 피를 흘리고 자신의 집으로 들어왔을 때 야엘은 자기가 해야 할 사명을 그 자리 그 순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자신은 겐 사람이라 이 전투와 아무런 상관이 없었지만 이 순간 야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손에 피를 묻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야엘에게 응답도 없고 군대도 없고 장애를 극복하거나 기량을 닦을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순간의 선택이 주어졌을 때 너는 어김없이 이스라엘의 편에 서라. 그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선택의 기준 속에 하나님이 들어가십니까? 직장을 선택하고 배우자를 선택하고 휴가를 선택하고 이사를 선택할 때 하나님이라는 조건이 들어가십니까? 하나님 편에서 이것들을 조정하시냐는 말씀입니다.
만약 오늘 야엘이 원수를 살리는 선택을 했다면, 나는 이스라엘과 상관이 없으니 원수와 맺은 거짓 화평을 지키겠다고 선택했다면 야엘의 이름은 오늘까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가인처럼 땅을 유리하는 방랑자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 방랑자가 하나님을 선택할 때, 나는 이스라엘 바깥에 있는 외인이지만 영원한 이스라엘을 선택할 때 그와 그의 온 집안이 구원을 얻고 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모든 선택에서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시고, 그래서 과감히 야엘처럼 영원한 생명을 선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영원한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나간 우리의 선택에 예수가 없었음을 인정하고 다시 오는 모든 선택 속에서 예수를 높일 수 있는 선택, 예수를 예배할 수 있는 선택, 예수가 드러나는 선택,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선택의 기로에서 성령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